어이구. 아, 뜨거. 어이씨, 무서워. 아, 무서워, 씨.
귀여워.
노래 좀 줄여야겠다.
그러면 거기다 세워놔야겠다. 거기서 주저한 거.
거기가 꿀이지. 아, 힘들어. 오! 오! 센스. 우와, 스티커 같은 것도 줬어. 오, 보관 잘 해놨네? 아크릴판 있네? 없는 줄 알았는데? 없다 하셨는데? 아크릴판이 있는데 6,000원에 판다고. 집 가서 자야겠네. 칼 없이 못 뜯겠다.
이게 아크릴이 조립하는 거잖아. 근데 그 판이 원래 있거든? 그 넣어져 있는 판이? 그게 없다 하셨거든? 그래갖고 나는 그게 없어서 6,000원에 파는 줄 알았어. 근데 판이 있는데?
그 판하고 네가 받은 판이 다른 거겠지.
그냥 똑같은 거야. 이런, 같은, 뭐야, 있네?
아닌 거 아니야?
뭐가?
아, 이게 판, 이거?
응, 응.
딱딱한 거?
나는 그냥 아크릴만 덜렁 올 줄 알았어.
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되지.
화살 달어. 근데 지금 칼 없이 안 돼, 이거. 이제 다이소 가서 삼각대 살 거니까 그걸로 설치해갖고 찍을게요. 이것도 주셨어요. 헤헤헤. 스티커인가? 헉, 뭐야, 홀로그램이야? 오호. 와, 완전, 완전 좋은 거래. 6,000원에 진짜. 대박.
아니.
아 진짜.
어? 뭐야 이게 레드카펫이야? 비둘 카펫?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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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절로 가 절로 가. 짠.
아, 이거 뭐야? 그 색깔이
아니, 나 그런 거 할 줄 몰라. <laughs> 짠합니다. 어? <laughs> 어, 들어와 들어와. 짠. 재밌는데 이런 경험 재밌지. 오늘 영업 종료? 아, 이거 한 명씩 딱 키고 먹으면 갬성 오지는데? <laughs> 갬성으로다가 한 명씩 켜갖고 정전난 막창집에서 짠.
방금 이걸 부쉈어. 셀카봉 이거 조절하는 거 부시. 역시 다이소. 다이소? 다이소. 자, 짜잔. 하유. 헉! 김 스티커. 아, 진짜. 진짜 액션 같네. 진짜. <laughs> 아, 마음에 안 들어. 이거 뭐야? 근데 이거 흰종이 같다, 그치? 응. 짜잔. 와, 진짜 개대충. 와, 뒤집어졌다. 뒤집어졌다.
뜨거운 물에 붓고 전자레인지 2분.
오케이. 딱 기다려.
아.
미쳤나봐. 미쳤어, 미쳤어. 너무 귀여워.
와, 진짜 귀엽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개 귀여워. 진짜 너무 귀여워. 미쳤어. 아.
미쳤냐? 진짜 존나 귀엽다. <laughs> 삑! 삑! 미남이네.